안녕하세요. 아트비즈 룰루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아, 아트비즈 중에서 곰돌이 신랑 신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일단 신랑은 만들었어요. 아, 밖에 시끄, 너무 시끄럽죠, 여러분. 저도 지금 귀에 다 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신랑인데요. 신랑은 제가 곰돌이 신랑을 만들어 놨어요. 출처, 저 출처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완벽한 저 출처는 아니고 다른 님 출처일 수도 있어요. 그렇구요. 어차피, 어차피 그렇구요, 여러분들. 음, 제가 계속 말이 딱딱 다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그냥 말이 딱딱딱 끊어지는 스타일이라서 제 스타일이. 그래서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방향 전환. 어, 왜 이렇죠? 여러분 왜 이럴까요? 어, 잠시만요. 됐, 됐나요? 됐어요, 됐어요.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하는데 일 분 오 초 걸렸는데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이 신랑이고요. 신부는 반 만들었어요. 반에 반에 반. 완성작을 이렇게 해놨는데 일단 이어서 계속 만들어 볼게요. 일단 먼저 여기에다가 세 개, 일, 이, 삼이 빠졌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일, 왜 이러냐 카메라야. 일, 이, 삼이 빠졌으면 이게 첫 번째가 일, 이, 삼, 그 다음에 두 개 끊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렇게 대충대충 해주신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운데 꽂아준 다음, 꽂아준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을 골라요. 이거는 그냥 자신이 좋아하는 색상을 고르는데 전 디자인에 맞게 이제 또 결혼은 분홍 색깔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딱 분홍 색깔 저 꽂아줬고요. 그 다음으로 또 밑에다가 여기다가 이걸 끼워주세요. 이거는 또 결혼하면 또 이거죠, 여러분. 꽃다발 자연스럽게 오고 됩니다, 여러분. 어, 왜 안 되지? 됐다. 좀 제가 카메라 보고 할 때도 있고 요걸 보고 할 때다가 있어서 갑자기 이렇게 흐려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될 수가 있고 흐려 이렇게 이렇게 불빛이 될 수가 있는데 왜냐면 이렇게 가까이 갈 때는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갈 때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그 점이 양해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저 습관이 계속 돼서 그 밑에 이거 두 개 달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얼굴 부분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예시를 만드는 부분은 이제 이 부분이 들어간다는 거죠. 하얀 부분, 하얀 색깔 부분이 들어가고 얘는 이제 이 얼굴 부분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 살색 부분이 얘는 들어가지 않아요.
들어가 버린, 제가 한번 해봤는데 진짜 못생겼더라고요. 아니 정말로 됐다 못생겼어요. 저기 바로 이거 들어가는 게 훨 이쁘고 깜찍해서 이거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때 제가 주먹밥 만든 거는 중단, 초단계고요. 요거는 고단계예요. 약간 그러니까 고, 중단계, 고단계 그 약간 가운데 그 점 사이? 그런 거 되게 잘하시는 분은 이게 초단계일 수도 있고요. 그 주먹밥 만들기는 완전한 기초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 해주신 다음 여기 해줍니다. 근데 요새는 죄송합니다. 유군이 별명이 유군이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들어와 버려서 이렇게 해준 다음, 아, 이쪽을 해주신 다음에 어, 내가 뭐 하고 있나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밖에 무지 시끄럽죠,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 일단 하얀 색깔이 저한테 조금밖에 없어요. 그래서 찾을 시간이 없어서 대충 빨리빨리 찾고요. 아, 그리고 제가 말이 되게 많다고 그래 동영상 찍을 때 말을 좀 줄이라고 하더라고, 우리 동생이. 그래서 말을 줄이려고 하는데 더 말이 많아진 것 같죠, 여러분. 아, 그 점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도 이게 설치하는 건가요? 아, 아니죠. 이걸 여기다 이렇게 두 개 설치하고 올게요. 네, 조금 바뀌었죠. 어, 네, 제가 잘못 설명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눈 부분을 해줘야 돼요. 구멍 뚱뚱 뚫린 데는 이제 눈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 이렇게 됐죠? 이제 여기 바뀌었고 이제 여기 뚫렸죠? 눈 부분을 해준 다음 이제 코 부분은 안 하고요. 얘도 보시면 코 부분을 하지 않았어요. 이제 얘도 코 부분을 하지 않고 이 부분을 바로 넘어가 줍니다. 이렇게 코 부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저도 아직까지 완벽히 연구된 게, 아직 완벽히 디자인된 게 아니라서 이렇게 되는데 뭐가 좋을까요? 일단 요거 나중에 보겠고요. 이거 빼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하얀색 가지고 여기도 꽂아줍니다.
지금 따로 다 찾아야 돼서 이기는 나중에 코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서 하시고요. 어, 아직 완벽히 코는 코를 할지 입 부분을 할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어, 코 부분 하실 분들은 검은 색깔을 딱 끼워주시면 되고요. 입 부분 하실 분들은 어, 어, 요거를 딱 끼워주시면 돼요. 저는 근데 요거만 끼워줄게요. 그냥. 이름 딱 끼워줄게요. 약간 루돌프 같지만 다 끼워주면 루돌프 같지 않아요. 이제 그래서 여기 눈 부분 있죠? 이 밑에 요걸 깔아주신 다음 다음에 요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잘못 섞여 여기 드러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 그 다음에 남은 부분에 이걸 다시 끼워줍니다. 음, 됐다. 이렇게요. 해주신 다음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이거는 요거 되는 거죠. <laughs> 분홍색. 저는 결혼할 때 약간 뜨뜨 뜨뜨 되면 음, 딸꾹질 계속 하는데 약간 이런 색깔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똑같은 색 맞나? 아, 다른 색이네요. 이렇게? 색깔 맞나요? 어, 아닌데. 그러면 그럼 약간 연보라 색상으로 만들까요? 이게 약간 연보라 있는 연보라 아닌 색깔이거든요. 네, 이 색이 원래 예쁘네요. 연보라인데 연보라 아닌 색상이 저 아트비즈 중에서 많아요. 제가 아트비즈를 찾아야 되거든요. 제가 지니 아트라서.
제가 또 지니아트라서 아트비즈를 고르기가 힘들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고르기가 힘들어서 이건 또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빨리빨리 고르고 싶지만 빨리빨리 고를 수 없는 그런 거. 지금도 고르고 있습니다. 다른 색상을 끼워주시는 게 훨 이쁠 거예요. 되게 화려하죠? 이렇게 해준 다음 이제 다 완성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얘는 이제 신부고요. 신랑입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십 분 이십칠 초나 됐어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이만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얘인데요. <laughs> 얘가 되게 귀엽거든요. 엄청나게 귀엽죠, 곰돌이가. 얘를 보고 제가 얘를 만들어야겠다. 곰돌이잖아요. 똑같은 곰돌이. 그래서 얘가 이제 이 결혼식, 이 결혼식에 참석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일은 어떤 동영상으로 만들 거야? 아트비즈 동영상, 멋진 동영상으로 만나요. 빠빠.